아, 브라운면입니다. 하얀색 면, 빨간색 면, 들깨생면, 비빔생면, 제가 먹을 냉간장 생면. 저는 오늘 이거 먹습니다.
웨이팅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꼬마김밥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접수번호.
먹어보겠습니다. 양념을. 제가 매운 고추를 싫어해서 이렇게. 음, 독특하네요. 우엉김밥. 생면 먹어보겠습니다. 생면. 음, 맛있네요. 음. 아, 여기는 청주 옆에 있는 증평이라는 곳에 아, 브라운면이라는 아, 수제 음식 전문 맛집이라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일찍 왔는데도 아, 웨이팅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 웨이팅이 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식 맛이 어떤지 아, 안에 가서 좀 보고 다시 올리겠습니다.